안녕하세요, 바약사입니다. 앞에 보이는 춘란 빠르게 한번 분을 털어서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한 2.5cm 되네요. 2.5cm에 자, 이렇게 신화 올라왔죠. 이게 작년 22년 7월 27일 날 산채가 된 춘란입니다. 한번 뿌리 한번 볼게요. 자, 생강근 여기 보이죠? 생강근 항상 이렇게 노출을 시켜야 돼요. 노출시켰는데 얘는 이제 이번에 좀 잘라내야 될 것 같습니다. 생강근 잘라내고 한번 볼게요, 뿌리를. 자, 아우 귀엽네. 귀엽죠? 자, 새로 나온 뿌리가, 자, 뗄게요. 오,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좀 아이고, 자, 이렇게 이 정도, 이 정도. 그 다음에 안에 여기 닭발뿌리 형태 좀 여기 있죠. 예. 야, 아이고 귀여워. 뿌리 하나 내렸네요. 지금 자, 이렇게 뿌리가 안 내렸을, 이게 뭐야, 신화는 올랐는데 뿌리가 안 내린 경우에는 문제가 있는 겁니다. 낙소분에 한번 올려봤습니다. 낙소분인데요. 이렇게 잘 어울리죠. 자, 시커먼 먹엽으로 이제 변했는데, 이제 아마 신화촉은 약간 연하죠. 자, 이런 상태인데요. 이제 시커멓게 변할 것 같고요. 얘 옆에 있는 애는 오늘 조금 있다가 판매 영상에 올릴 그런 개체들인데 합식으로 한번 올려봤습니다. 여기다가 자, 화분이 충분한 공간이 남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자주 분에 올리곤 합니다. 자, 조금 있다가 올릴 판매 영상도 많은 관심 응원 부탁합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